저희가 이길 수 있을까요?
당연하죠. 유튜브 각인데.
아, 그래 녹화하고 있긴 해.
아, 그래?
응.
제발 나 똥 잘하는 거 올리라고. 잘하는 게 없나?
아니 아니. 근데 주나라는 내가 지금 라인 처음 같이 해가지고 진제랐으면 이길 만할 것 같기도 하고.
유나라 왜 이렇게 이쁨? 대박. 개 이쁘네.
아, 나 실수로 더블 찍었다. 아,
아, 뭐해?
다시 Q 찍음.
정신 안 차려?
Q 찍었다고.
휴지요?
Q 찍었다고. Q Q.
휴지? 휴지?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<laughs> 알겠어, 알겠어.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렌즈를 돌리자. 맞나 이게?
어, 여기 있다.
일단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응?
퍼스트 블러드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또 있어? 나이스. 아, 아, 제발.
한 대만 더. 아, 가자 가자 가자. 라인 가자. 라인 가는 게 더 나아. 지금 라인 가는 게 더 나아.
진짜 아깝다.
괜찮아 괜찮아. 그 사실상 지금 집 갔다 와도 괜찮아.
어, 근데 나 이 킬이야.
어, 지금 집 갔다 와도 사실 상관없어. 라인 라인 태워줘.
그래도 세 개 다 먹었어. 아이고, 아이고, 실수.
아니 아니 괜찮아. 이래 무조건 먹거든 이거.
이, 가자, 가자. 아니, 아니, 스택 때문에. <laughs> 그런 거 찍지 말라고.
사실 근데 이 라인 먹고 그냥 집 갔다 오는 게 더 라인 하기 편할 것 같은데. 너 집 갈래 그냥?
오케이, 오케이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대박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괜찮아 괜찮아. 이래도 근데 아직 마냥 밀리진 않아.
응? 진 이 킬이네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우와, 진짜 예전 같지 않네. 어,
너가? 누구 말하는 거야?
모르겠어.
모르겠다고?
누구겠냐고.
너?
네.
그래.
봤어? 피하는 거? 어? 맞겠냐고.
잘했어.
끌면 킬, 끌면 킬. 나 지금 짱세.
랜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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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랜턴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응,
진 그냥 나버렸네 그냥. 나간 거 아니야 저 정도?
응, 안 오네? 진짜 나갔나?
응? 지는 건가?
진짜 나갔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헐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죽으면 안 돼, 죽으면 안 돼.
나이스.
더블 킬.
아, 에바잖아.
아, 뭐야?
소환사 한 명이.